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프로쉬 라즈베리 주방세제 8개 세트가 주방을 향긋하게 채워줄 거예요. 깨끗한 설거지를 도와줄 치약 칫솔 세트도 함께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2000A 피크 전류를 자랑하는 칼더 점프 스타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배터리, 공기압 주입 기능까지 갖춘 올인원 제품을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고품질 오슬로 IH 인덕션 프라이팬 20cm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이 프라이팬, 지금 바로 확인하고 기분 좋은 쇼핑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올리브엣 테이프 클리너 리필 2개는 먼지 제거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건강한 발을 위한 마미앤 발가락벌리개 슬리퍼가 특별 할인 중이에요. 발가락 지압과 자세 교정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